네. 기도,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학생들과 함께 정말 하나님 북한을 더 알아가기 위해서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것을 그냥 먹는 거로 끝내지 않게 하여 주시고 북한을 더 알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섬겨주시는 우리 송희 선생님 가족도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이들 함께 귀한 시간 주심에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어, 얘는 인조고기밥, 그, 그때 콩 찌꺼기로 인조고기를 만들어가지고 거기에다 이렇게 구멍 뚫어서 넣, 밥 넣어가지고 소스 뿌려 먹는 거고, 여기는 두부밥이고 두부를 튀겨가지고 한국에서 유부초밥 비슷한 건데 좀 달라.
우와.
그래서 두부 튀겨가지고 거기에다가 밥 넣고 거기다 위에다가 소스 묻혀서 먹는 거. 그 다음에 여기는 명태 식혜인데 이게 한국에는 별로 없더라고.
이게 식혜예요?
그래서 응, 식혜야 이거.
이게 식혜라고? 왜 식혜예요?
그래서 이거를 명태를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삭혀서 먹는 거라고 나는 알고 있는데
왜요? 대체 왜?
대박.
한번 먹어봐.
완전 신기해.
못 먹었어. 이거는 어, 인조고기를 밥을 한 거고 얘는 인조고기를 찢어가지고 볶은 거야.
인조 고기.
그래서 인조고기 반찬. 북한에서는 이 요리를 정말 많이 해먹어. 여기, 여기 얘는.
아, 또 국밥이다.
역시 뭐 국밥이 안 나오고
자, 이거 찍어줘.
밥을 먹을 겁니다.
어, 나 국물 한번 먹어.
국밥. 대박.
오, 냄새 짱 좋아.
야, 진짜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어, 다대기가 되게 맛있지.
냄새가 어떤가요?
오, 냄새 짱 좋아.
괜찮아?
모르겠어요.
나, 나 국물 좀.
야, 약간 색다른 맛인데 맛있어.
맛이 색달라?
근데 이게 쌤 돼지예요, 이게?
어, 돼지고기.
음, 전혀 돼지같이 생기진 않았는데.
닭같이 생겼네.
닭같이 생겼는데.
고기도 다 드셔보세요.
주세요.
이게 뭐야?
이런 건 또 내가 또 찍어줘야지.
우와, 진짜 맛있어 보인다.
자, 내가, 내가 그냥 얘기할게. 얘기해. 자, 이 국밥은 어떤 국밥인가요?
이 국밥은요, 돼지국밥인데 삼계탕 같아요.
네, 맞고요.
고기가.
자, 이 냉면은 지금 비주얼이 제일 좋아 보이고, 이 냉면의 이름이 뭔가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아니, 아까 여기 메뉴판 못 봤어요?
냉면, 냉면, 냉면.
아니, 뭐 하세요? 드세요.
안 잘려. 음, 잘 잘리네요.
인조고기밥의 맛은? 좀, 좀 뜯으세요. 안 뜯겨요?
음.
<laughs>
근데 두부밥 생각보다 매운데요?
자, 오.
어.
인조고기밥의 맛은 어떤가요? 평가 좀 해주시죠.
냉면 맛이 왜 이러냐?
별 맛 없는데요. 아, 이게 맛이
이것도 인조고기예요?
진짜 완전 맛있어. 이거 먹어봐요.
오케이.
한성이의 먹방 시간.
맛있어요?
이게 냉면은 냉면인데
비행 비행.
굉장히 이게
맛이 없어요.
달, 달아. 많이 달아요. 달고 엄청 달고 시원합니다.
냉면이?
근데 진짜 시원하다.
시원 형이 먹었어야 되는데.
아, 재미없어요. 모르면 가만히 있어.
아, 니에니.
먹어봐, 먹어봐.
야, 이거 한번 먹어볼래?
괜찮아.
도전해볼래?
나 도전해볼래.
오, 그래.
야, 하나씩 집어봐.
막내가. 난 싫어.
집어봐 빨리.
음, 맛 괜찮은데?
오케이.
저희 막내가 한번 드셔본답니다.
뭐 맛있을 것 같... 이거야?
그럼 무잖아.
아, 뭐예요? 이거예요?
어.
어...
자, 이거의 비주얼 한번 보시죠.
오케이. 자.
약간 개 같... 아, 꽃게 같이 생겼는데.
진짜 꽃게 장같이 생겼어.
자,
콧구멍이 커졌어.
아이씨, 꼬린내 난다 이거.
야, 뭐하냐.
오우씨.
약간 진짜 진짜 개 같아. 아, 아니 꽃게 같아, 꽃게. 꼭 개 같.
자, 보십시오. 꽃게가. 어, 일단 냄새는 무지 청국장이네요. 흠.
맛이 어때요?
바로 밑바닥이죠.